연 감독님과도 첫 작업이었죠?
네네.
네, 어떠셨나요?
뭐 이미 소문은 익히 들어 알고 있었어요. 현장이 너무 유쾌하고 즐겁고 뭐 배우 스태프들 모두가 행복해하는 현장이라고 들었었는데 그 소문 이상으로 너무 즐겁게 촬영을 했습니다. 감독님이 굉장히 우리 흔히 얘기하는 연니버스라는 세계 안에서 있는 우리 그 상상력을 최대한 동원해서 현장에서 굉장히 합리적으로 또 너무 번쩍이는 어떤 그런 순간들도 있고 이런 것들이 현장에서 너무 시작부터 끝까지 가득 채웠기 때문에 너무 즐거운 마음으로 촬영을 했습니다.
이야기만 듣다가 이번에 연니버스에 직접 탑승을 하시니 확인이 된 거네요. 네.
네네네.
<laughs> 상상 그 이상이다.
상상 그 이상입니다. 네.
예. 신현빈 씨는 어떠셨어요?
저도 굉장히 즐겁게 작업을 했어요. 사실 저희 영화가 마냥 즐거울 수 있는 내용은 아니고 좀 무겁고 어두운 장면들도 많이 있는데 감독님이 뭔가 저희를 되게 편하게 또 좀 자유롭게 연기할 수 있도록 많이 믿어주시고 좀 열어주시고 그런 면들이 많아서 굉장히 즐겁게 촬영을 했던 것 같고, 뭐 알폰소 쿠아론 감독님 같은 경우에는 저희도 이제 촬영 들어가기 전에 이제 얘기를 듣고 되게 신기하기도 하고 좀 안 믿기는 면도 없지 않아 있었던 것 같은데, 이렇게 여러 가지 뭐 작품을 진행하는 과정에서도 이야기를 전해 듣고 또 이런 영상을 보고 하면서 좀 아, 되게 이렇게 이런 작업도 가능하구나, 좀 이런 경험을 새롭게 한 작품이기도 한 것 같아요.
그쵸. 네. 두 분은 이번에 그 연상호 감독님과 처음 작업을 하셨고, 신민재 씨 같은 경우는 뭐 정의, 선상, 기생수, 더 그레이에 이어서 네 번째로 연상호 감독님과 만나는 작품인데 어떠셨나요? 느낌이 또 달랐을 것 같아요.
네, 맞습니다. 저기 이렇게 감독님께서 이렇게 계속 저를 기용해 주셔서 이렇게 오늘 계시록까지 네 작품을 하게 됐는데, 그러니까 다른 작품들에 비해서 이번에는 롤도 좀 커져가지고 좀 긴장도 좀 됐지만, 근데 말씀하신 것처럼 현장이 너무 편안하고 재밌고 해가지고 좀, 그리고 의지도 많이 했고 해가지고 좀 재미나게 더 촬영을 할 수 있었던 것 같고, 정말 여기 연상호 감독 현장은 휴차가 막 휴차에도 나가고 싶을 정도로 막 현장이 진짜 너무 좋거든요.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. 그래가지고 좀 되게 즐겁게 즐겁게 촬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특히 이제 알폰소 쿠아론 감독님께서 참여하신다라는 것이 저는 진짜 긴장도 많이 되고 좀 설레게 만드는, 네, 어떤 그런 현장이었던 것 같습니다.
네, 진짜 배우분들도 처음에는 믿기지 않았다, 그리고 긴장도 되고 설레기도 했다, 이렇게 표현을 해주셨는데, 연상호 감독님, 알폰스 쿠아론 감독님과 함께 작업을 어떻게 하게 되셨고 그 과정은 어땠는지도 좀 말씀 부탁드릴게요.
그 알폰소 쿠아론 감독님은 이제 뭐 제 나이 또래 영화 감독 분들한테는 알폰소 쿠아론 감독님의 영향력이 되게 지대하죠. 사실은 뭐 너무 이제 뭐 특히 뭐 칠드런 오브 맨 같은 작품들은 진짜 많은 영향을 줬죠.
그렇죠.
그리고 알폰소 쿠아론 감독님은 또 이제 되게 롱테이크의 대가시잖아요. 롱테이크의 대가시고 또 항상 영화를 찍을 때 어떤 영화적 발명 같은 거를 되게 항상 영화마다 넣는 느낌이어서 사실 제 나이 또래 영화 감독들한테 되게 많은 영향을 주신 감독님인데 이제 어느 날 이제 알폰소 쿠아론 감독님의 제작사를 통해 가지고 알폰소 쿠아론 감독이 저랑 같이 뭔가를 좀 작업을 하고 싶다라는 연락을 주셨고, 그것이 꼭 영어 영화가 아니라 한국어 영화여도 좋겠다라는 얘기를 되게 주셨었어요.
오.
근데 그때 당시에 제가 이제 계시록이라고 하는 작품의 어떤 아이디어를 생각을 하고 있을 때고, 아무래도 제가 했던 그 전에 했던 작품들이 되게 강한 장르성을 가진 작품들이어가지고 오히려 계시록은 어떻게 보면은 좀 한국적인 면이 되게 많이 있는 작품이어서 이 작품이 글로벌하게 어필을 할 수 있을까라는 그런 고민들을 좀 할 때였어요. 그래서 알폰소 쿠아론 감독님하고 처음에는 그런 거에 대한 이야기를 나눴던 것 같아요. 이런 한국적인 소재의 이야기도 과연 글로벌한 방식으로 이게 만들어질 수 있을까? 근데 알폰소 쿠아론 감독님은 이 이야기를 되게 좋아하셨고 이것이 단지 한국적인 이야기만은 아니고 되게 보편적인 이야기일 것 같다라는 얘기를 해주셔가지고 이제 이야기를 만들어 내기 시작했고요. 그리고 그 이후에도 이제 뭐 사실 뭐 편집본이라든가 이런 것에 대해서도 계속 여러 버전을 보내면서 소통을 좀 나눴었어요. 그래서 뭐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.
두 분의 만남이 결코 우연이 아니었네요.